진짜 좀 자주 하려고요.
오케이, 좋아요.
저희가 나오면 뭔가 환호성보다 웃음소리가 더 많이 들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개그 멘트가 점점 돼가는 것 같아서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낮 공연 때요, 무대만 하고 제가 일찍 가야 했었어요. 근데 아주 재밌는 소문을 들었는데, 네, 오프닝 모창, King of 모창.
네. 아, 이런 거 하지 말라면서.
<laughs> 아, 너무 재밌잖아요.
<laughs>
아닌가요? 아니, 싫으면 말고요.
네. 아, 네, 낮 공연 때 했었죠. 그래서 여기 뭐 주혁이 형, 형, <laughs> 보훈이 형 이렇게 세 명이 맨날 따라했었는데 근데 한 번 하면 또 하면 또 재미가 없더라고요.
왜요?
안 해줄 거예요? 다 기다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재미없던데 저는. <laughs> 그냥 알겠습니다. 주혁이 형 어우라 때부터 이렇게 할 건데, 네, 반주가 원래 있어야 되지만 그냥 무반주로 해보겠습니다. 네, 형 때문이에요. 아시겠어요?
김민호 형.
We are legend every day. 사실 Hey!
보훈이 형.
Turn the magic on and she said 꿈처럼 가득히. Sing, sing for me. 감사합니다. 이제 안 할 거예요. 이제 우리 <laughs> 벌써 이거 저는 네.
아니, 너무 재밌어서 네, 계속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저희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저희 사진 안 찍은 지 너무 오래돼서 수원 와서 꼭 찍고 가고 싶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Let's see. 저희 근데 폰 있는 사람? 폰?
저 없어요.
어?
사실 되게 오랜만에 찍는 거야.
어우, 양지만.
사실 되게 오랜만에 찍는 거예요.
Ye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담스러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잠시, 진짜 무겁다.
Sing with me, sing for the year. 찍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애프터문 사랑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게 마지막 디폴이랑 하는 투어 공연이라 저희는 되게 아쉽게 생각을 하는데 디폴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진지한 얘기하는데 그런 거 치지 말고 동훈아.
애프터문 Forever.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공연 즐기세요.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애프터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